일어나, 비행기 놓쳐.
엄마 아직 비행기 타려면 일곱 시간이나 남았어.
미리미리 가 있어야지.
호텔에 도착한 가족.
이렇게 좋은데 정말 십만 원 밖에 안 해?
응, 맞아. 빨리 옷 갈아입어 밥 먹으러 가게.
뭔가 이상함을 느낀 부모님.
안녕하세요. 저희 방 일 박에 얼마예요?
스위트룸 백십만 원입니다.
네? 환불해주세요, 빨리.
체크인하셔서 환불 안 되세요.
짐도 안 풀었는데 무슨 소리야?
엄마 여기서 뭐해?
백만 원짜리에서 못 자. 환불해.
막무가내로 환불을 받아내는 부모님. 식사를 하러 온 가족.
이렇게 주세요.
이리 줘봐. 뭐가 이렇게 비싸?
바가지 씌우는 거 아니야?
다시 주문할게요. 또 왜 그래?
엄마가 만두 싸왔어. 그냥 이거 먹자.
설마 내가 사준 가방에 넣어왔어? 상했잖아.
상하긴 뭐가 상해?
난 안 먹을래. 엄마 아까 물 샀어?
물도 비싸서 안 샀어.
여기 아빠가 물 싸왔어.
아빠 안 무거워?
그 정도 갖고 무슨? 더는 못 가겠다. 너무 무거워.
무겁다니까. 엄만 왜 그래?
아이고 배야, 배탈 났나 봐.
그 만두 상했다니까?
나도 배가 아픈 것 같은데.
여보세요? 거기 일일구죠? 병원비가 더 나왔어.
그럼 우리 여행은?
부모님 모시고 하는 여행 쉽지 않네요.